화면 상단 왼쪽에 매물번호를 말씀해 주시면 찾으시는 매물을 좀 더 빨리 찾아드릴 수 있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빌라는 안산시 상록구 본오동 화면에 표시된 곳 인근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이곳의 학구는 갑골초가 도보로 5분 거리에 있으며 본오중이 도보 9분 거리에 있습니다. 본오동 끝에 위치하고 있는 빌라이지만 학군도 나쁘지 않고 근처에 버스 정류장도 2개가 있어 교통도 편리한 곳입니다. 영상에 나와 있는 버스 노선을 사용하시는 분은 관심있게 보시기 바랍니다. 2012년식 건물로 전면은 깔끔한 석재 마감을 한 빌라입니다. 큰 대로변 앞에 있는 집이라 차량 진입이 수월하고 밤늦게 귀가하는 여성분이라도 안전하게 출입할 수 있는 위치랍니다. 1층 주차장에는 세대별 창고가 있어 좀 더 편리한 생활을 할 수 있답니다. 현재 보고 계신 매물이 거래 완료됐다면 아래 고정 댓글에 적어 놓겠습니다. 제가 달아놓은 거래 완료 댓글이 없다면 구경 가능한 매물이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지은 지 10년이 넘었지만 내부를 신축처럼 깔끔하게 리모델링 해놓은 빌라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별 생각 없이 촬영하러 갔다가 너무나 멋지게 수리해 놓은 모습을 보고 놀랐던 집인데요. 집을 구입한 지는 오래되셨지만 리모델링한 지 5개월밖에 되지 않았고 아직 AS 기간도 남아있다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거실창은 동향으로 탁 트여 있는 채광이 좋았는데요. 채광도 좋았지만 역시 전망이 너무 괜찮았던 집입니다. 이쁘게 리모델링을 해놓고 사정이 생겨 급히 이사를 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라 수리해놓은 금액에 비해 손해를 보고 이사를 하는 상황이 안타깝긴 하지만 집을 구하는 입장에선 꽤 괜찮은 매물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주방도 싱크대를 완전하게 교체를 해놓아 좋았습니다. 발코니 문도 터닝도어로 새로 설치하여 단열이 정말 좋답니다. 정말 오래 살려고 꼼꼼하게 수리해 놓은 집이랍니다. 발코니는 넉넉하지는 않지만 세탁기나 건조기를 배치하기엔 문제 없어 보였으며 창도 남쪽으로 나 있어 채광이 좋았답니다. 안방입니다. 거실과 같이 탁 트여 있는 동향으로 창이 나 있어 채광이 좋았으며 붙박이장도 설치되어 있어 좋았습니다. 전체적으로 화이트 인테리어라 집이 아주 깨끗해 보이네요. 리모델링을 하면 잘 쓰지 않는 안방 욕실은 그대로 놔두는 경우가 많은데 이곳은 안방 욕실까지 깔끔하게 싹 수리했답니다. 환기창이 있는 부분도 마음에 드네요. 다음은 거실 욕실입니다. 이곳 역시 아주 깔끔하게 수리되어 있었는데요. 크기도 넉넉했으며 정말 신축 같은 느낌이 나는 집이었답니다.
첫 번째 작은 방은 짐방으로 사용하고 계신 듯 했는데요. 이곳 역시 완벽하게 수리되어 손댈 곳이 없었답니다. 두 번째 작은 방은 정말 큼직하게 만들어져 있었는데요. 채광도 좋고 길쭉하게 큰 방이라 가구 배치하기도 좋아 보였답니다. 오늘은 본오동에 위치한 리모델링이라고 하기보단 인테리어를 했다는 말이 어울리는 빌라를 소개해드렸습니다. 이 집을 구경하고 싶으시면 언제든지 전화 주시기 바랍니다.